예수님은 멀리서부터 당신을 찾아왔던 어머니와 동생들을 왜 모른 척 하셨을까요? 사랑 많은 예수님께서 왜 친족들을 반가움으로만 맞으실 수 없으셨던 걸까요? 먼저는 예수님의 친족들 역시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육체적인 예수님은 알았습니다. 자신의 가족으로 예수님은 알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몰랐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주어진 사명이 비난받는 길이고 조롱받는 길이고 오해받는 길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마땅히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가셔야 하는데 예수님의 사명을 가족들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가 내 가족인지 설명하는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당신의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또 다른 이유가 제자들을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어떤 상황이면 12제자를 불러 세우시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즉 12제자에게도 너희도 나를 따라오면서 너희도 십자가 사역을 이어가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그들 가운데 가르쳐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이 걸어가는 길이 비록 고난의 길일지라도 가시밭 길일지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는 길이고 비난의 길이고 조롱의 길이라 할지라도 너는 나의 가족으로 이 길을 같이 걸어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은 소명감 없이는 감당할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진짜 예수님과 피와 살을 나눈 형제가 아니라면 걸어갈 수 없는 길을 가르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이야말로 나의 진짜 가족이라는 사실을 여러 사람 앞에서 이야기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길을 따를, 당신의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따를 형제와 자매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혹시 우리 중에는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에이, 나는 그 정도까지는 부름받지 않았어. 그냥 예수님 믿고 구원은 받는 거는 원하시지만 나까지 뭐 형제 자매로 부르셨겠어. 난 아닐 거야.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모든 성도는 예수님과 피와 살을 나눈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달마다 진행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무엇입니까? 바로 성찬을 진행합니다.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피를 마시고 살을 먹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형제고 예수님의 자매고 예수님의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져야 되는 존재, 그 길을 따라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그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누가 내 동생이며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